자, 테크윙 주주 여러분들, 어, 오늘도 테크윙입니다. 제가 테크윙 하면은요, 여기서부터 어, 반등한다고 도와드렸고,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을 해보면 우리가 이 외국인 수급에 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십일월 달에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했던 외국인 수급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사 거래일 동안 좀 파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이면 어, 여기죠. 예, 여기서부터 어, 그동안 많이 매수를 해왔다가 십일월 이십칠일 여기부터 외국인이 하나, 둘, 셋, 넷 어, 이렇게 사 거래일 동안 좀 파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어, 십이월 사일부터는 또 본격적으로 매수를 합니다. 십이월 사일 어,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 하나, 둘, 어, 어쩌면 오늘까지도 오늘까지도 계속 지금 어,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제 그 유튜브 썸네일 보셨나요? 내일 속임수 조심하세요 라고 돼 있을 겁니다. 아마 이런 캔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어제 어떤 상황이었는지 저랑 같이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어, 지금 비슷한 차트가 미래에셋이죠. 예, 미래에셋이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요. 아, 그런데 여기 시간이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여기 어, 하도 거래가 많으니까 여기 첫 시작 지점이 열두 시 이 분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 차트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서 봐야죠. 예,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아, 이런 그래프가 아주 미래에셋과 아, 비슷하다. 좀 올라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비슷하다. 미래에셋이 원래 프로그램 잘 쓰지는 않는 증권사입니다. 예, 프로그램 매수 거래를. 그런데 오늘은 좀 미래에셋 독특한 어, 거래원에 조금 매수세가 조금 보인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키움증권도요, 아, 많이 의심되는 계좌입니다. 여러분들 키움 계좌 하면 일단은 그 개미들이 많이 쓴다고 알고 있죠. 물론 개인들도 많이 써요. 그런데 키움증권 자체가 워낙 증권사 중에서 많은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유명한 증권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돈 있는 주포분들도 키움증권 많이 쓰고 외인도 기관도 예, 많이 쓰는 증권사입니다. 단 개인들이 그 중에 좀 더 많은 증권사일 뿐이죠. 그래서 키움증권이 산다고 무조건 개미 투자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키움증권 자체도 오늘 굉장히 의심되는 그 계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그렇게 많이 살 이유가 없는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뭐하러 삽니까? 예, 계속 올라간다는 거는 여기 매수 가창에 계속 어, 물량을 깔아두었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깨지면서 주가는 하락하는데 키움증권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런 현상이 바로 오늘 그런 현상이 좀 어, 나타나고 있다. 미래에셋 형님들도 되게 좀 의심이 된다. 그런데 마침 이 테크윙은요, 어, 여하튼 이거부터 좀 살펴보면 외국인의 수급이 오늘은 좀 플러스로 아, 바뀔 가능성이 커졌죠. 예, 지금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오늘 외국인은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플러스로 바뀐 거니까 오늘 외국인 수급이 만약에 플러스 아, 양 전환을 한다면 좀 의미 있는 그런 수치가 될 것으로. 기관의 매도세가 좀 걱정이 됐는데 어제는 개인들이 예, 좀 많이 샀고요. 어, 어제의 개인도 오늘도 어, 개인들이 좀 많이 산다고 나오겠죠. 어, 그 물량이 이제 키움증권인데 그 개인들이 개미가 아니다라고 좀 저는 어, 보고 있는 거고요. 기관의 수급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기를 예, 좀 바라보면서 여기서 이제 저랑 같이 잘 대응해 보기로 해요. 여러분들 이 자리는 속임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겁니다. 예, 여기 과거에 Envelope 하단까지 내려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런 캔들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캔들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무조건 뭐 손절 물론 해야 될 그런 캔들도 있어요. 물론 손절해야 될 캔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속임수를 가려내는 게 핵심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제의 상황이었습니다. 좀 여러분들 좀 힘드시죠? 기존의 주주 여러분들이 참 힘든 구간에 있을 겁니다. 예, 저도 좀 안타깝습니다. 아, 여기 좋아요가 스물한 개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되면 테크윙이 다른 종목에 밀려서 촬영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꾹꾹 좋아요 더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촬영하더라도 아, 영상은 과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지금 시각 기준으로 지금 오후 두 시가 좀 넘어가고 있는데 저녁에나 보실 거 아닙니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 챙겨드리니까요. 이 영상만 보지 마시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 종목 대응하는 방법밖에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모든 구독자분들이 참여 중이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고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참여하시면 저랑 같이 얘기 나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어제의 그 화면에서 보시면 이제 수급 자체가 예, 보시면 여기 어, 외국인이 사천이백만 원 정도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고 지금 수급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 어, 수급도 보시면 그런데 프로그램을 사고 있었어요. 그렇죠? 두 시 오십 분에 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수치가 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파는 게 아니라 지금 이십삼억 정도 외국인이 들어왔어요. 어제 어제는 여기 보시면 예, 이런 캔들이었어요. 이런 캔들에 외국인이 또 들어왔고, 그리고 외국인이 오늘도 사고 있어요. 예, 수치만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 말을 백 퍼센트 믿지 마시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대로 이렇게 예, 설명을 드리니까 판단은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제가 뭐 좋다고 들어가라고 한다 그래서 몰빵하시고 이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골드만이 지금 십삼억 정도 매수하고 있고 모간서울은 십일억 정도 매수가 되었습니다. 자, 얘네 둘만 해도 거의 한 이십오억 정도의 물량이 지금 오후 들어서 이 전에 시간은 나오지가 않는 것으로 봐서 이 오후 들어서 물량이 잡힌 것으로 봐요. 그러면 얘네들이 오전에는 매수를 안 하고 있었느냐? 그건 아니에요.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다가 한 시 사십일 분에 되어서야 이 매수 물량이 순위권 안에 들어갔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아마 제이피모건, 골드만만 있죠. 제이피모건은 또 한 시 사십구 분 이후에는 사라진 상태거든요. 한 시 사십구 분 이후에는 골드만만 있어요. 그러면 모간서울이 지금까지 안 사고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 여기 그 모간서울이 얼마까지 샀냐면 보시면 예, 누적 순 매수량을 보시면 되거든요. 이만 오천 주 정도 되지 않습니까? 예, 모간서울에서 거의 골드만만큼 샀어요. 이만 오천 주는 사실 골드만 다음에 이 위 거래원이에요. 어, 여기 모간서울이 숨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 시간대별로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얘네들에 비해서는 어, 매수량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순위권에서 없어진 겁니다. 예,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골드만에서는 지금 매수거래원 일 위를 어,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도 예, 지금 프로그램은 매수가 나오고 있는데 좀 독특한 화면, 아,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독특한 화면. 자, 여기서 아, 이렇게 주가를 끌어내리고 끌어내리고 십오억, 십육억까지 떨어졌던 프로그램이 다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고 있다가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이 지지선을 또 뚫고 투매가 이렇게 나오는 구간이 있거든요. 제가 이거 영상 찍을 때 이런 구간이었거든요. 저 영상 찍으면서 봤습니다. 이런 거를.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구간이 언제냐면요, 다 두 시 팔 분 정도입니다. 두 시 팔 분 정도의 예, 분봉상에서 한번 볼게요. 두 시 팔 분. 예, 여기서 우르르 쏟아진 이 거래량이 있습니다. 두 시 십이 분이군요. 여기 두 시 십일 분 캔들, 두 시 십이 분 캔들에서 이렇게 우르르 쏟아진 캔들이 있어요. 예, 그런데 여기 구간은 자세히 보시면 일 분 봉상에서 저점을 또 깨는 구간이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 손절 물량이 또 많이 나오겠죠? 예, 여기에 손절 걸어두신 분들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려올 때 여기를 벗어나니까 자동 손절을 잡아놓은 그런 종목들, 그런 물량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거래량이 많아요. 많은데 지금 프로그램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여기서 깨질 때 확대를 해보면 이런 구간이, 여기서 이제 깨질 때 프로그램이 반대로 이렇게 훅 올라가 버려요. 어, 그 물량, 아래꼬리 물량을 다 잡아먹었다는 게, 어, 요런 거는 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팁으로 <laughs> 알려드리는 거고요. 예, 아, 그런 구간에서 보시면 여기 이 가격이 얼마예요? 사만 삼천백오십 원. 사만 삼천백오십 원은 어딥니까? 예, 여기 사만 삼천백오십 원 이런 물량들, 여기 지금 보시면 좀 물량이 많죠? 여기 사만 삼천 원이 물론 round figure 가격이죠. 예, 아, 삼천 원이니까 공공공 딱 끊어지는 가격이 물량이 많습니다. 이런 물량들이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 물량으로 쭉 밑에 깔아놨다는 거죠. 이게 체결되면서 자동 손절 물량도 나오고 프로그램이 왕창 체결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그런 일봉에서의 그런 캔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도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너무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요, 여러분 저랑 같이 이런 부분에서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공감되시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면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한 본격적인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이 종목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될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매도하고 매수하고 행동할 것인가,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당장 지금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어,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입니다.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달랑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사천구백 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육천육백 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육천육백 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유월 이십칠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사천구백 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사천구백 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육천육백 원, 육천육백 원을 드렸습니다. 육천육백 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삼천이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삼천이백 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칠월 말이었죠. 칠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팔월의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삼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음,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아, 이 종목도 역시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만 팔천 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만 팔천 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그래서 칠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만 팔천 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구월 이일이었죠. 구월 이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테크윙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장 후반까지 아랫꼬리가 달리면 좋겠죠. 그러면 정확하게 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보면 여러분들 여기 어, 조금 더 올려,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이 가격은 사만 사천삼백 원 정도예요. 사만 사천삼백 원 정도일 때 지금부터 한 천 원 위로 올라오는 가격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깨면서 오늘도 외국인이 모아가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도 좋고, 아, 그리고 기관의 매도세가 문제인데, 그렇죠? 어, 그런데 기관의 매도세가 어, 뭐 얼마나 되는지는 물론 이제 매도세가 많으면 이 어떤 상황을 다 뭐 무시하고 그냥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손절해야 될 거예요, 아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의 매도세는 네 시, 다섯 시 정도의 장중 추정치가 아니라 최종 수치가 나올까, 이 물량을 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 기관의 수급만 조금만 올라오면 오늘 어떻게 보면은 이 개인이, 예, 어제는 좀 의심되는 개인들이었죠. 예, 그런데 어, 오늘은 키움에서는 뭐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고 있는데, 어, 일단은 어, 그런 부분을 저랑 같이 관찰을 하시면서 내일 그리고 모레, 모레는 <laughs> 토요일이죠. 예, <laughs> 다음 주까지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예, 제가 아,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오늘 관찰하시면서 저랑 같이, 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으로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입니다. 자, 그럼 이 유에스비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일 강부터 십이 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유에스비는요, 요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어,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어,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아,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유에스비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그래서 이 유에스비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일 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아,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살-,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어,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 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아이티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어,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아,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아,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아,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어, 내가 같이 따라서 어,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어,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어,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십이 주 동안 어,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이백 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어, 유에스비가, 어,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저희가 삼백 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구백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어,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